민트입니다. 오늘은 이 액괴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액괴 어제 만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마블링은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마블링 있어요. 확대했거든요, 지금. 지금 제가 방금 손을 씻고 빨리 찍으려고 못 닦고 와가지고 이거 물 묻은 거예요. 물이에요. 원래 손에는 잘 안 묻, 안 묻어요. 지금 제가 물풀로 뭘 해가지고 물풀이 손에 묻어서 씻고 왔는데 제대로 못 씻어서 아직도 손이 찐득해서 묻는 거고요. 원래는 안 묻는 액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탱그루로 한 액괴 만들기 전에 준비물 소개할게요. 잠깐만요. 네, 화장실 가서 이거 제대로 닦고 왔어요. 물. 손에 있는 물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준비물은 폼과 섞을 거, 폼클레이, soothing 젤, 물, 소다, 액괴, 핸드크림, 물풀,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젤리 괴물이 필요합니다. 일단 제가 폼을 진하게 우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폼을 우려왔어요. 이렇게 진하게, 많이 진하죠? 폼 건더기를, 폼에 있는 찐득이를 제가 다 빼준 것 같아요. 대충. 그 다음에 물티슈로 폼을 걸러내줄 겁니다. 휴지도 준비해주세요. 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저거, 저거 있잖아요. 저거 만들다가 엄청 흘렸어요. 액괴를 엄청 이만큼 했었거든요, 전에도. 근데 거의 다 엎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흘렸어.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살짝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부어주면 음, 그리고 물도 소량을 넣고 섞어준 다음에 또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섞어주세요. 물이 다 빠지게. 그 다음에 이걸 걷고 나서 얘를 이렇게 한번 짜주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어제 그 폼으로 이거 만드는데 이거 지퍼가 뜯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coughs> 이 통 아이클레이 통인데 바꿨어요. 아무튼 이렇게 우려주셨으면 우려주셨으면 여기에 soothing 젤, 오늘 화질 좋다. soothing 젤을 넣고 섞어줍니다. 그리고 이거 알로에 젤은 되는지 모르겠는데 알로에 soothing 젤은 돼요. 대나무, 저는 대나무 soothing 젤을 저희 동네에는 대나무 soothing 젤밖에 안 팔아서 대나무 soothing 젤을 쓰는데 알로에 soothing 젤도 되는데 저는 알로에 soothing 젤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다. 손톱에 끼니까. 음. 저는 그 물량이 많아서 이렇게 소다 이렇게 넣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소다는 알아서 적당히 넣으셔야 돼요. 저는 좀 더 넣을게요. 물량이 많으니까. 이거 실제로 보면 진짜 큰 통이에요. 위에 게도 크고. 제가 화면을 그 줄여놔가지고 그, 그러거든요, 지금. 그 다음에 여기에 물풀을 얘 샜어요, 물풀이.
넣고 <clears throat> 물풀은 사분의 일 아시죠? 물풀은 거의 다 사분의 일이, 사분의 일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 한 군데에만 물풀 있지 않게. 이렇게 해야 더 잘 보이겠죠? 그 다음에 젤리 괴물. 제가 지금 심한 감기에 걸려서 지금 목이 많이 아파요. 심한 목감기. 이거 젤리 괴물을 이것밖에 안 남았어요. 저는 한 이 정도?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물량이 많아서 이 정도 넣을게요. 젤리 괴물도 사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잘 녹여줍니다. 아, 그리고 여자 김수영 그 댓글, 아, 영상, 데, 영상 들어가서 댓글 보니까 한 분이, 어, 어, 뭐라, 뭐, 뭐라 뭐라 하, 해가지고, 조, 좋아요 누르고 간다고 해가지고 진짜 좋아요 누르고 가셨어요. 그분 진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꺼내서 그분한테는 제가 댓글 오늘 달아드릴 거고요. 제가 그때는 봤는데 그때가 어디였더라? 그 외식하고 있어가지고 그때는 댓글 못 달아드리는데 제가 오늘 중으로 댓글은 꼭 달아드릴게요. 제가 좀 댓글 늦게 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반죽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이거 한번 찍었는데 그때 방법이 틀려서 그것도 올리고 이것도 올릴 거예요. 이거 반죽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같이 딸려왔던 물기를 다 없애줘야 돼요. 이거 냄새가 너무 싫어요. 그 다음에 핸드크림을 짜줍니다. 그 다음에 또 반죽해줄게요. 네, 이렇게 다 반죽해주었는데요. 이거 반죽해주시면 좀 더 쫀득쫀득해져요. 찐득찐득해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넣고 녹여줍니다. 녹여주고 올게요. 오래 걸리니까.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다 녹여주었어요. 그 다음에 핸드크림을 이번에는 소량만 넣고 <clears throat> 저어줍니다. 그 다음에 물풀을 추가해줍니다. 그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핸드크림 잘 안 섞일 거예요. 그 다음에 액, 액괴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그럼 약간씩 뭉쳐야 돼요. 제가 이거 약간씩 뭉치는 느낌 있게 하, 하고 올게요. 근데 이거 섞을 때 팁은 이걸 크게 하면서 점점 작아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시간을 뒀다가 다시 섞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섞어놓고 좀 기, 일, 이, 일 분, 일 분 삼십 초나 이 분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약간 딸려와요. 그러면 그때 이제 섞으면 됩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마블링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자, 이거 뭉치게 하고 올게요. 네, 이러, 이런 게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딸려오는 게 있어야 뭉쳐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이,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어요. 저도 방금 그랬거든요. 이렇게 계속 섞다 보면 이렇게 약간씩 뭉쳐요. 이게 좀 크게 생기면 예, 완벽하게 뭉치게 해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완벽하게 뭉쳤고요. 이렇게 손에도 안 묻어요. 근데 아주 가끔씩은 이렇게 묻어요. 방금 만들어서 그런지 약간씩 묻긴 묻어요. 근데 시간 지나면 이것처럼 안 묻어요. 자, 얘 한번 만져볼게요. 제가 방금 계속 꺼내놔가지고 얘 마블링이 좀 더 선명해진 느낌? 색깔도 좀 더 선명해진 것 같고요. 뭔가 마블링도 좀 더 선명해진 느낌이에요. 여기에 고체 형광펜 물이 들어갔으면 마블링 완전 개쩔었겠죠? 지금도 개쩐데 좀 더 개쩔었겠죠? 한번 둘이 섞어볼게요. 지금 만든 게 좀 더 양이 좀 더 많아요. 그리고 마블링도 얘가 좀 더 많아요. 섞으니까 완벽하게 안 묻어요, 손에. 저는 손에 묻으면 막 이런데 있잖아요. 이런데 많이 묻어요. 손에 묻으면. 이런 손가락 사이 있잖아요. 이런 데도 많이 묻고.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clears throat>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최고! 최고예요. 진짜 최고. 완벽, 완벽한 최고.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구, 지금까지 민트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